우리 다시 한번 귀여운 만큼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아, 진짜 궁금한 게 너무 많아졌어요. 무대를 보고 우리 오랜만에 만났는데.
네.
자, 일단 관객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릴게요.
돌격! 안녕하세요, 크레용팝입니다.
안녕하세요, 크레용팝입니다. 이야, 이 뒤에 뮤직비디오도 너무 귀여운데 노래가 지금 빠빠빠.
네.
네, 노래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우선 저희 빠빠빠는 디스코락의 장르고요.
삼촌 진정해주세요, 잠시. <laughs>
<laughs> 일단 디스코락의 장르고요. 일단 저희 춤이 직령 오기통 춤이 포인트가 되는 그런 중독성 있는 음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 네네. 직렬 오기통춤 여러분 보셨어요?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아, 네.
자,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직렬 오기통춤.
Ready, set,
Get, set, ready, go! Jumping, jumping,
Everybody jumping,
jumping, jumping, 다 같이 뛰어, 뛰어!
네.
이야, 진짜 이거 아무 데서나 볼 수 없어요. <laughs> 아, 그러니까 맨날 그 크레용팝의 매력은 나오면 항상 우리가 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즐겁고 재미있는 춤 준비돼 있는 거죠?
네.
네. 뮤직비디오에는 빨간 옷도 입고 막 그렇더라고요.
네.
오늘 특별히 노란 옷을 선택한 컨셉이 있나요?
네.
귀엽게.
더 발랄하고 귀여워 보이기 위해서.
<laughs> 옷 마음에 드세요?
네.
헬멧 마음에 드세요, 여러분? 자, 다음으로 들려주실 곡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Can't Kid라는 노래인데요. 네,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응원 많이 해주세요.
예, 크레용팝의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고요. 두 번째 곡 부탁드릴게요.